살아 숨쉬는 소프트웨어 교육을 실천하는 소프트웨어 학과는 AI 소프트웨어 infinity 세상을 설계하는 AI 소프트웨어 융합을 비전으로 4차 산업혁명을 선도하는 AI 소프트웨어 융합인재 양성을 목표로 합니다. 이를 위하여 실천적 산학협력 프로그램을 기반한 교육을 합니다. 대학과 산업계의 skill gap 제로화 교육을 목표로 전 학년의 문제 중심 학습의 교과목을 운영하고 있으며 모든 학생에 대하여 capstone 디자인 2개 이상, 산학협력 프로젝트 1개 이상을 수행하도록 합니다. 또한 파이썬, 자바스크립트 등의 선도적 프로그래밍 언어를 교육하고 AI 소프트웨어 전문 자격 검증을 지원하며 다양한 AI 외부 전문가 특강을 실시합니다. 그리고 AI 소프트웨어 전문 기업과의 산학협력 프로젝트와 창업 동아리 활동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소프트웨어 학과 학생들은 매년 다수의 AI 소프트웨어 프로젝트를 개발하고 있으며 프로젝트 결과물을 이용하여 매년 학생 특허 출원 7건, 1,000만 원 이상의 외부 지원금 수주, 국내외 학술대회 논문 발표 및 우수 논문 수상과 국제 3대 공모전인 Red Dot Award에서 6건의 위너상을 받는 우수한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외 VR 엑스포 참가, 다양한 소프트웨어 특강 참여 등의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학생 활동들의 중심은 다양한 연구회로 소프트웨어 학과 교수님들과 함께 워크샵, 경진대회, 해외 현장 학습 및 전시회를 참가함으로써 함께 꿈꾸고 나아가는 소프트웨어 학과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향후 6년간 103억 원을 지원받는 소프트웨어 중심대학 사업의 중심 운영학과로서 AI 공학 및 빅데이터 전문가 과정을 통해 AI 소프트웨어 교육에 집중하여 좀 더 풍부한 학생 활동을 지원하겠습니다. 동서대학교 소프트웨어 학과에서 여러분의 세상을 ON하십시오. 동서대학교 소프트웨어학과.